그리고 나서 시간을 제한한 군과 시간을 제한하지 않은 군을 비교해 보았어요. 두 군을 비교할 때 단순히 체중만 비교한 것이 아니라 체지방량, 허리 둘레, 혈압도 같이 측정을 했습니다. 그 결과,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배병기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이어트를 할 때 저녁 몇 시까지 음식을 먹어도 되는가 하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서 좋아요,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야식이 살찐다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죠. 예를 들면 저녁 7시 이후에 음식을 먹지 않으면 살이 빠진다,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최근에 2022년에 이와 관련된 논문이 나온 게 있어서 이 논문을 바탕으로 과연 몇 시까지 음식을 먹는 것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지 명확하게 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논문은 의학 논문 중에서 가장 신뢰도 높은 논문이라고 알려져 있는 NEJM에 실린 논문이고요. 그만큼 그 결과도 신뢰할 수 있는 거고요. 이 논문의 이제 데이터를 보면 비만한 사람 139명 중에서 남자의 경우 1500에서 1800칼로리를 섭취하고 여성의 경우에는 1200에서 1500칼로리를 섭취하게 하는데, 한 그룹에서는 오직 아침 8시부터 오후 4시까지만 음식을 섭취할 수 있게 하였고요. 다른 한 군에서는 시간과 상관없이 칼로리를 섭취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간을 제한한 군과 시간을 제한하지 않은 군을 비교해 보았어요. 두 군을 비교할 때 단순히 체중만 비교한 것이 아니라 체지방량, 허리 둘레, 혈압도 같이 측정을 했습니다. 그 결과 두 그룹 간에 차이가 없었어요. 차이가 없이 모두 체중과 체지방량, 허리 둘레가 감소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즉 결론적으로 하루에 총 먹는 칼로리를 제한하기만 한다면 언제 먹느냐에 상관이 없이 체중을 줄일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또 중요한 건 체중뿐만 아니라 체지방량, 허리둘레 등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건강하게 살을 빼는데도 문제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럼 왜 야식이 살이 찐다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걸까? 이거는 한국에서 흔히 먹는 야식이 건강하지 않은 음식이 많고 주로 고칼로리 음식이 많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면 치킨, 피자, 라면 이런 것들을 주로 야식으로 먹게 되는 이유이기 때문이죠. 즉 전체 칼로리를 신경을 쓴다면 특별히 먹는 시간을 타이트하게 조절하거나 억지로 맞추려고 하실 필요는 없다는 말씀을 오늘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